안녕하세요. 오늘은 OBS Studio에서 크로마키 적용하는 방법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뒤에 보시면은 제가 OBS Studio를 띄워놨어요. 캡처 장치를 추가하고 거기서 크로마를 어떻게 적용하는지 이 부분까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 OBS Studio에 지금 캡처 장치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캡처 장치를 추가하고 거기에 크로마를 적용하는 것까지 알려드릴 건데요. 보시면은 크로마를 적용한 거를 확인을 하려면 뒤에 배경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배경은 간단하게 이미지를 이용을 해서 크로마 적용한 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스에서 소스를 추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플러스 눌러서 비디오 캡처 장치를 하나를 추가를 해줄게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옆에 PC 같은 경우는 그냥 노트북이에요. 노트북 웹캠을 이용을 해서 크로마를 적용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제가 반쪽이 살짝 보이고 뒤에 초록색 크로마 배경지가 있습니다. 이 크로마를 하실 땐 당연히 뒤에 배경지가 초록색이나 파란색 이렇게 일관된 색상으로 되어 있는 배경지가 필요하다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눌러주고요. 그러면 지금 영상이 추가가 됐죠. 이 영상은 이제 크로마가 빠질 영상입니다. 크로마가 빠질 영상. 그래서 뒤쪽에 또 뭔가 배경 영상이나 이미지가 있어야 이제 크로마 2D를 합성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통은 게임 방송이나 이런 걸 하실 때는 HDMI 캡처보드나 이런 걸 이용을 해서 컴퓨터 화면이라든가 소스를 입력 받으시면 될 거예요. 저는 지금 제가 여기 PC가 여러 대가 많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미지를 하나 추가를 해서 배경을 합성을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 이미지를 추가를 해볼게요. 확인을 누르고 이미지를 하나 불러올게요. 자, 이렇게 하면 꽉 차는 이미지를 하나 불러왔습니다. 자, 보시면 이미지가 지금 앞을 덮고 있죠. 이거는 이 영상의 순서 때문에 그래요. 보시면 여기 이미지가 위에 있고 비디오 캡처 장치가 아래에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그냥 드래그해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바꿔주시면 영상의 순서가 바뀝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게 앞쪽에 나타나요. 앞쪽에 나타나기 때문에 이렇게 순서를 바꿔서 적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내가 이 크로마를 할 영상을 어느 정도 크기로 할 건지 테두리에서 잡아서 영상을 크기를 조절을 이렇게 크게 하거나 작게 하셔도 되고요.
일단은 저는 딱 맞춰서 그냥 크게 만들어 볼게요. 이 상태에서 영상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필터라는 메뉴가 있어요. 필터. 여기서 필터를 선택을 해주시면 위에 아래 이렇게 두 개가 나와요. 위에는 오디오 비디오 필터, 이제 밑에는 효과 필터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아래에 있는 이 효과 필터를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맨 밑에 크로마키라는 메뉴가 기본적으로 그냥 나와요. 그래서 크로마키 이 메뉴의 이름을 선택을 자기가 직접 입력을 해도 되고요. 그대로 크로마키라고 해서 적용을 하셔도 돼요. 확인을 누르면 지금 보시면 여기 색상이 이미 빠져 있어요. 여기 녹색, 청색, 그리고 심홍색, 커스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뒤에 녹색이 있으니까 녹색이 기본 선택이라서 녹색이 여기가 빠져 있는 거고요. 여기 잘 보시면 여기 위에 이 부분이 지글지글하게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요 같은 경우 이제 조명이 중요해요. 조명도 중요하고요. 만약에 이게 잘 안 맞으면 이 값을, 유사성 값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조금 올리시면 지금 보시면 지글지글하는 게 없어졌죠. 근데 이거를 또 너무 많이 올리면 유사하지 않은 색깔인데도 크로마가 다 빠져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적절하게 조절을 하셔야 되고요. 중요한 거는 조명을 잘 해서 이 뒤쪽에 나타나는 이 그림자들을 없애줄 수 있어야 가장 확실하게 깔끔하게 크로마가 따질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닫기를 누르면 아까 보시면 뒤에 지금 배경 이미지를 넣었었죠. 이미지와 크로마를 딴 이 영상이 합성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합성이 됐죠. 생각보다 잘 따지죠. 지금 근데 저는 사실 조명이 있어요. 조명이 두 개가 좌우측으로 하나씩 있고 뒤에 배경지가 있는 거예요. 뒤에 배경지가 있고 좌우측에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도 아주 조그만하지만 조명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가급적 크로마키를 적용을 하실 때는 조명을 꼭 가지고서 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크로마키의 이 유사성이라는 거를 잘 조절을 해서 그 색상을 정확하게 빼주면 이렇게 완벽하게 크로마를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또 크로마키에 대해서 같이 한번 배워봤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강좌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